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심에 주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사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와 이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이스라엘 앞에 하나님이 사사를 세우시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사이클이 6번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본문은 사사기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 사이클을 요약해서 설명하고 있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대는 곧 바알과 아스타롯 같은 가나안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바알과 아스타롯은 가나안 족속이 섬기던 대표적인 우상으로 풍요의 신들이었습니다. 광야에서 40년간 방황하던 이스라엘 민족, 이들에게 가나안 족속들의 풍요는 매력처럼 다가왔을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과 아스타롯이 하늘에서 성관계를 맺는 과정을 통해 비가 내린다 생각하고는 신들을 자극하기 위해 제사 의식 중에 음란한 행위를 하였습니다. 종교적인 제의로 행해지던 음행은 결국 육체의 정욕을 불러일으키는 다른 유혹이 되어지죠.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는 곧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주위 원수들의 손에 팔아 넘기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약탈자들에게 파셨으므로 그들은 원수를 이길 수가 없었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쳐서 재앙을 내리셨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음이 부각되어 있지 않지만 대부분의 사이클에 반복해서 나타나는 요소는 이스라엘 백성이 원수들의 압제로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기사 구원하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요소는 하나님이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를 세워 원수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내용이죠. 사사들을 세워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사사들의 말도 듣지 않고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는 완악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이 사사를 세우셔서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성경은 밝히죠.
그러나 사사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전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숭배합니다. 이것이 사사기에서 반복해서 나타나는 사이클입니다. 이렇게 6번씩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함에 하나님은 또 사사를 세우셔서 구원하시는 언약의 신실하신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원수들을 하나도 쫓아내지 않겠다고 하시며 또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시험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멸절하시지 않는 이유는 이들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사기에 나타나는 반복되는 사이클, 불순종, 징계, 부르짖음, 구원을 바라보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함에 대해 질책하기에 앞서 혹시 내 삶에는 이러한 사이클이 나타나지 않는가 우리 스스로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고질적인 죄악이 없는지 바로 살피고, 혹 그러하다면 과감히 돌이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은혜 입은 삶 살아가길, 더불어 연약하고 부족하여 죄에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들의 부르짖음 앞에 외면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 앞에 감사를 고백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의 모든 걸음에 언제나 동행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복된 아침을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사기에서 보여지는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들여다보며 다시금 내 삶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고질적인 죄악이 없는지 영적인 눈을 열어 바라보게 하시고, 혹 불순종의 자리에 내가 서 있다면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징계와 부르짖음의 자리를 걸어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 걸어갈 수 있도록 크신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내 삶에 주님께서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